네. 안녕하세요. 여덟 시 십 분이고요. 현재 일어나서 이 마을 주민분이 이제 정리를 해달라고 부탁하셔가지고 지금 이제 이렇게 <laughs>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마 정리하고 여기 평상에서 잠깐 앉아 있다가 그러고 비가 살짝 좀 그치면 그때 나갈 것 같아요. 다 마친 상태입니다. 이게 정리를 다 마쳤고요. 지금 이제 잠깐 비가 그치기 전에, 비가 오는 동안에 잠깐 다이빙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 물놀이를 다 마친 상태고요. 지금 이제 샤워를 하고 와서 가방을 정리하고 지금 이제 아, 점심을 먹으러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봐놨던 국밥집으로 갈 것 같아요. 이제 밥 먹을 곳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응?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누나 니가 위치 안 될까?
어.
들어가야 되나? 문 안 열었다 이거.
문 안 열었나? 영업 중이라 그런데. 돌아가보자. 여기는 현평 휴게소라, 아, 현평이래. 현포 휴게소라는 곳입니다.
언제 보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키오스크로 주문을 합니다. 아, 골랐나?
짬뽕?
난 돈가스 쪽으로 갈래.
그래, 내가 찍어줄게. 볶음밥에 짬뽕 국물 나오나?
보통 나오지 않나?
나는 그러면 짬뽕.
그러니까 먼지가 좀 많이 있어야 돼.
야고 나, 다, 다 같이 나눠, 나눠 먹자.
현재 식사를 다 마치고 나왔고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어디 간다고?
천부항.
약 오 킬로미터 정도?
간다, 잘 있어라.
아, 재미없어. 어. 음, 그냥 재미가 없다. 이제 비도 슬 그치네요. 이 비가 안 온다, 맞지? 비가 안 옵니다. 가보자. 된장찌개. 네? 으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천부항입니다. 맞나? 이제 그 잠깐 카페로 가서 오늘 일정에 대해서 한번 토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저기 보이는 나 음료수 한잔하고 나오니까 이 날씨가 겠습니다. 짜잔.
자동차 렌트했으면은 이 감성 안 나왔을 끼야.
무너져 내렸나 보다.
온나 여기가 좀 약해.
이게 질 다 약한가 보다. 여기는 자연 폭포.
독도다, 독도. 여기가 독도입니다, 여러분.
에? 여기가 독도라고? 공부 좀 해라. 여기 울릉도가 다 약간 땅이 많이 튼튼하진 않나 봐요. 이렇게 흘러져 내려서 공사 때문에 임시 신호등을 많이 설치해 놨습니다. 와, 아니 진짜 대박이다. 아, 저기인가 보네.
저희가 관음굴.
저기 지금 보이는 곳이 관음굴이라는 곳이고 관음교입니다.
우리가 갈 곳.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행선지입니다. 뭐? 구경하지 않네?
어디, 어디, 여기에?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 뭐 무슨 암이더라? 삼선암이라고 하네요. 이 삼선암을 보고 그냥 그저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아, 근데 물 색깔이 어, 잘 안 보이겠지만 와, 진짜 파워헤드 색깔 완전. 아, 저기 딱 사이 들어가가지고 딱 하면 좋겠다.
와.
대박, 대박. 대박이야. 아, 자, 울릉도는 자연이 만든 작품이다.
와.
자연이 만든 작품이야. 근데 울릉도는 국내에서 느낄 수 없는 자연?
와.
그냥 진짜 인조적으로 만든 관광지 같은, 그냥 관광하라고 만든 섬 같다. 아, 이제 관음굴에 다 왔습니다.
이게 요 매표소 끊고 올라가서 하는 거네.
아, 매표소에서 표 예매를 해갖고 올라가야 되네. 지금 이렇게 관음도에 들어가려고 앞에 매표소까지 왔는데 공제입니다, 오늘. 아마 이번 주에 이번에 울릉도에 이었던 웬만한 이런 공제가 있는 공제인 것 같아요. 일기예보가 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시 앞으로 가서 내수전 몽돌 해변으로 가서 이제 거기서 잠깐 시간을 또 보내보겠습니다.
내수전 몽돌해변.
거기 갔다가 계속 현장에 일하고 있어가지고 우선은 여기 저동 맞지?
어, 저도.
저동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먹거리 골목인가봐요. 아, 먹거리입니다. 아마 분식을 먹을 것 같아요. 찌양님이 다녀오신 황소 분식. 내수전 해수욕장으로 갈 것 같습니다. 또 비가 안 오네요. 날씨가 진짜 이랬다 저랬다 완전히 왔다 갔다 합니다 오늘. 그래도 웬만해서는 비가 안 와서 괜찮은 것 같네요. 오늘 저녁을 어찌할지가 고민인데 우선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배도 부르고 하니까. 내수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거 가보자.
가자!
저희가 내수전 몽돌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오늘 박쥐를 여기 밑에, 여기 밑에 보이시나요? 아마 이쪽 밑에 예상 중인데 지금 차가 포크레인이 장비가 일하고 있어가지고 우선 한번 그 박사장이 위쪽으로 해가지고 또 잘만한 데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러 갔습니다. 아마 오늘 하루는 근데 여기서 마무리를 할 것 같아요. 지금 비도 좀 오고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거의 울릉도를 이제 거의 다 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 것 같네요. 아마 이쪽까지는 포크레인이 못 오니까 아마 이 부분에다가 캠프를 차릴 것 같습니다. 여, 여기서 할까?
어.
그럼 여기서 하자.
근데 만약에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아이실이 나가라고 봐.
어. 어. 왜 나가라 낀데?
근데 여기가 같지가 않네.
우리 여행 하자 그냥.
여기?
어.
나 좀만 앉아있을까?
어.
그러면
좀 잠깐 이제 다들 피로가 좀 누적이 돼서 좀 휴식 좀 하다가
저희가 삼 일 동안 아무것도 <laughs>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대요.
못 먹었어요.
넓자 넓자 넓자라. 오케이. 에다가 이제 그 텐트랑 설치해놓고 그러고 좀 쉬어볼게요. 이렇게 타프로 다 앞에 가려놨고, 그리고 이렇게 옆에는 박사장과 관계장의 텐트입니다. 비가 들어올 것 같긴 한데 그냥 비 맞으면서 자려고요. 포기했어요. 저는 한 시간 정도 낮잠을 좀 취해보고 그러고 다시 저기 물놀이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저랑 관계장하고는 이제 물놀이를 하러 가보려고요. 박 사장님은 좀 피곤하다고 해서 좀 이따가 온다고 하네요. 가서 물놀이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나왔어? 오.
지금 현재 물놀이를 이제 끝마치고 샤워를 하고 지금 다시 박지로 왔습니다. 결국 박 사장님은 너무 피곤해서 텐트에서 나오지 않고 저랑 관계장만 해서 이렇게 놀다 왔습니다. 아마 저녁은 치킨 시켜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처갓집으로다가. 확실히 울릉도가 물이 너무 맑습니다. 그냥 들어가면 뭐 물 안에도 다 보이고, 저 동해 중에서도 이제 저기 속초, 천진 그쪽에 아, 딱 물이 진짜 좋다 생각했었는데, 와, 울릉도는, 울릉도는 다르다. 달라요. 볼 것도 많고, 지금 금어기여서 뿔소라를 잡지 못했는데 엄청 많았어요. 엄청. 한 본 것만 해도 한 다섯 개 되나? 그냥 잡, 잡는 그 이제 기분만 내고 잡진 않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 치킨 우선은 빨리 배달시켜 보겠습니다. 언제까지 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지금 얼른 저녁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박 사장님이 드디어 일어났습니다. 저희가 이제 저녁거리를 치킨을 먹으려고 이제 주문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울릉도에 온 김에 또 이제 호박 막걸리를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 이 한 잔.
막걸리 한.
그래서 지금 막걸리를 구매하러 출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기사님이 바뀌었습니다.
어, 독도.
어, 뭐야? 허언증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아니, 손수건이 사천 원뿐이 안 한다고? 호박엿,
오징어 하나 섞어.
호박 젤리 그런 거 있다 이거. 호박 초콜릿,
아니 울릉도 막걸리, 아니 울릉도래. 호박 막걸리 어딨어요?
호박 막걸리.
아, 아,
아, 여기는 안 하는구나. 예, 사장님 수고하세요. 예. 예, 예, 예. 요 가게는 안 파네.
안녕하세요. 와, 맛있는 냄새 나네.
이야, 이게 이게
족발 냄새 난다. 족발 드시고 있었어요?
몇, 몇 병, 몇 병
두 병만 먹자.
맥주도 있잖아.
맥주 있나?
사야지.
아, 맞나.
어.
응.
소주.
독도 막걸리, 독도 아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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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흔들리면? 근데 안 흔들릴 수가 없는데? 아니, 저 안에 넣자. 그러면 저기 저 안에가 그나마 좀 낫다.
아니 막걸리가 이게 이게 이게
또 말했던 그 우여 우여 그냥 포차 같은 느낌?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저쪽에. 저희는 지금 이제 맥주를 더 사러 가고 있습니다. 막걸리 하나로는 부족한가 봐요. 오, 편의점 도착했습니다. 오오오오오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자, 이렇게 다시 해변에 도착을 했고요. 맥주랑 호박 막걸리랑 그리고 치킨하고 갖고 왔습니다. 아, 근데 아, 날씨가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그냥 그림이다. 그림이야. 저는 음식 세팅을 좀 해가지고 좀 좋은 데로다가 그렇게 해서. 뭐고? 에? 어이, 두 마리네. 안녕. 잘가. 음식 세팅을 좋은 데다가 좀 해볼게요. 아, 지금 이제 이렇게 치킨을 다 먹고 막걸리 다 먹고 했는데, 제가 영상, 아니 휴대폰으로 사진 찍으려다가 셀카봉을 세워놨었는데
아주 좋습니다.
휴대폰이 박살났어요.
나이스!
박살내고 싶다.
박살 내비는가?
화면이, 화면이 안 켜져요. 뭐 어떻게 육지로 들어가서 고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아쉽지 뭐.
슬프다. 예, 오늘은 이만 기분이 좀 많이 꿀꿀해서 얼른 자보겠습니다.
양치 안 하냐, 양치? 해야지. 자고 일어나서. 난 지금 한번 해야겠다.
이렇게 이 일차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